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푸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구근의 총 집합입니다. 정말 많은 구근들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려 구근들이 총 33가지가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헷갈릴 것 같아요. 종류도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원종 튤립에서부터요. 또 우리가 많이 사랑하는 튤립, 그리고 알륨에서부터 무스카리, 핑크벨, 블루벨, 쉴라, 수선화 이렇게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 네, 여러분들께 구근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근데 구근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구매를 원하시면요, 꼭 펜과 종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번호를 꼭 적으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 구근은요, 지금 심으시면 되는데요. 그 첫 번째 오늘은 바로 원종 튤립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 원종 튤립은요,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구근 사이즈가 이렇게 좀 작고요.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 튤립은 보시면은 이제 여름 장마 전에 캐내야지 안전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원종 튤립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그냥 땅에 두셔도 그 다음에 바로 꽃을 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쉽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원종 튤립은 우리가 아는 그 튤립이 아니에요. 꽃이 분명히 달라요. 좀 작아요. 근데 활짝 펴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튤립하고는 정말 조금 꽃도 다르고, 조금 다르다, 이렇게 활짝 <laughs> 피는 게 다르고 구근 사이즈도 조금 작고, 이런 부분이 달라요. 튤립은 땅이 얼기 전까지 심으면 돼요. 그래서 중부지방은 11월 중순경까지 심으면 되고요. 남부지방은 12월 중순까지 심으시면 아주 잘 자라고, 구근 자체가 장마에는 좀 약하지만요, 또 겨울엔 추위에 굉장히 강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죠. 그리고 원종 튤립 얘는 1번입니다. 1번으로 들어갈게요. 이름이 얘는 다 어려워요. 투르게 스타니카라는 튤립인데요. 1번으로 하겠습니다. 원종 튤립 하셔야 돼요. 원종 튤립 1번, 2번, 3번 이렇게 꼭 적어 주셔야 돼요. 원종 튤립 얘는 1번이고요. 너무 예뻐요. 흰색에 가운데 노란색이 들어있어요. 원종 튤립은 모두 지금요, 한 봉에 10개를 담았어요. 10개를 담았는데 7,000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드리고 있고요. 원종 튜율립 10개에 7,000원입니다. 그리고 2번 리틀 뷰티예요. 얘는 아주 빨강색에 약간 안에 보라색 빛이 나죠. 얘도 10개 담았습니다. 10개 예, 7,000원이고요. 2번이고 얘는 리틀 뷰티입니다. 그리고 3번입니다. 얘는 삭사틸라스라는 원종 튤립이고요. 아주 그냥 분홍색에 노란색이 아주 너무 귀엽네요. 예, 3번입니다. 얘도 10봉에 7,000원입니다. 예, 삭사틸리스입니다. 3번입니다. 너무 얘도 색이 예쁘죠? 원종 튤립이 조금 구근이 작아요. 예, 그러나 아주 딱딱해요. 그래서 여름에 장마에 아주 강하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4번입니다. 라일락 원더예요. 예, 얘네들이 다 네덜란드어라서 이렇게 어려운가 봐요. 라일락 원더. 얘는 연한 핑크색이에요. 노랑도 아주 연하게 여성스럽네요. 그리고 5번입니다. 리틀 프린세스. 예, 리틀 프린세스인데요. 주황색이네요. 예, 주황색이에요. 리틀 프린세스 아주 예쁘네요. 얘도. 그리고 예, 6번에 브론즈 참이요. 아, 너무 고급스럽죠. 아, 진짜 고급스럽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예쁜 브론즈 참. 예, 6번입니다. 원종 튤립 지금 보고 계세요. 원종 튤립 6번입니다. 그리고 원종 튤립 7번입니다. 얘는 풀첼라 휴밀리즈. 아, 얘도 이름 어렵죠? 예, 그냥 원종 튤립 7번입니다. 보라색이에요. 예, 아주 연한 보라색인데 얘 너무 고급스럽네요. 얘는 새가 날아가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그리고 8번입니다. 오달리시큐. 예, 오달리스큐. 예, 아주 진한 분홍이네요. 찐분홍에 노란색이 아주 그냥 톡 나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색이 예쁘네요. 8번입니다. 그리고 지금 원종 튤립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원종 튤립 마지막입니다. 예, 콜파코스 키나. 아, 얘도 이름이 어렵죠? 그냥 원종 튤립 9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색깔리니까요. 얘도 새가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노란색입니다. 얘는. 예, 단색으로 너무 예쁘네요. 고급스럽네요. 원종 튤립 이렇게 9가지 봤고요. 이제는 아, 진짜 튤립 그래도 너무 예쁘죠? <laughs> 우리 튤립은. 예, 튤립입니다. 다시 튤립으로 왔습니다. 1번 화이트5예요. 화이트5. 지난번 영상하고 약간 번호가 조금 다르니까요. 여러분들 지난번 거는 잊어버리셔야 돼요. 얘는 와인색이에요. 진짜 고급스럽지 않나요? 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화이트5 와인색이에요. 얘도 구근은 5개 담았고요. 얘는 4,500원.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5개에 4,500원입니다. 화이트5입니다. 너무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2번 프리지마 흰색이에요. 아, 계속 잘 나갔거든요. 예, 아주 진짜 너무 잘 나가네요. 프리지마 흰색입니다. 이렇게 구근은 5개씩 다 담았고요. 2번 프리지마입니다. 흰색. 예, 아주 너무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런 흰색은 보면 만날 수도 없죠. 그리고 3번 마라조입니다. 얘는 겹이고요. 레이스, 예, 프릴이 약간 이렇게, 예, 있는 3번, 예, 노랑입니다. 마라조 5개 담았어요. 얘도 구근들이 정말 다 튼튼해요. 한결같아요. 다 너무 좋아요. 4,500원입니다. 5개에 4,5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시네다 아모르입니다. 분홍. 너무 예쁘죠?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수채화로 그림 그려놓은 듯한 정말 여성스러운 분홍분홍 분홍입니다. 시네다 아모르 4번입니다. 그냥 튜울립 4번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5번입니다. 이거 새로 들어왔습니다. 라가스 바리카데스인데요. 잎이 어때요? 아, 잎도 예쁘죠? 남달라요. 그런데 어때요? 왕관 모양이에요. 아주 독특하죠? 새로 들어온 튜울립인데요. 얘는 주황, 빨강 뭐 이런데요. 얘도 똑같이 5개에 4,500원입니다. 그리고 또 빅스마일, 기존에도 저번에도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요. 오리지널이죠. 뭐 예전부터 항상 나왔던 노란색 빅스마일 똑같습니다. 4,500원입니다. 그리고 멤피스 잘 나갑니다. 아주 귀여워요. 예, 토끼 같죠? 귀가. <laughs> 예, 아주 귀여운 멤피스. 얘도 똑같이 5개에 4,500원입니다. 멤피스입니다. 멤피스 7번입니다. 8번 미란다. 개수가 없어요. 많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몇 분 하시면 조기에 품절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번에도 이미 판매가 많이 돼서요. 예, 미란다 5개에 이렇게 꽃이 피면 작약꽃 같죠. 예, 5개에 4,500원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핑크 정말 잘 나가요. 핑크색이 정말 너무 예쁘죠? 크리스마스 핑크 요것도 5개 담았습니다. 4,500원입니다. 9번입니다. 크리스마스 핑크, 네, 9번입니다. 토론토입니다. 토론토. 아주 얘가요, 작년에 저희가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얘는 튤립이 하나에서 한 구근에서요 4개, 많게는 5개까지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제가 보니까 그 첫 번째 올라오는 애는 굉장히 크고요. 나머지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은 조금 사이즈가 작더라고요. 그림도 이렇게 나오죠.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쫙 올라오면서 하나가 올라오고 그 양 사이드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올라오는 바로 여러 대가 올라온다고 하는 우리 튤립입니다. 여러분들 토론토입니다. 토론토. 그리고 이거 너무 예뻐서요. Queen of Night인데요. 얘는 보라인데요. 완전히 가지색이죠. <laughs> 완전 흑보라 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예쁘네요. 고급스럽죠? Queen of Night. 완전 흑보라 색입니다. 얘도 똑같이 4,500원. 그리고 작년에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았던 뉴 산타입니다. 뉴 산타. 예, 산타. 할아버지 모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털이 약간 달려서 너무 예쁩니다. 뉴 산타. 빨강색인데요. 지금 사진은 조금 덜 빨랐지만 아주 진한 빨강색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예, 얘도요. 5개에 4,500원이에요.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뉴 산타도 5개 4,500원. 그리고 바닐 쿠페입니다. 얘는 조금 가격 나가요. 워낙 그냥 귀한 아이예요. 예, 너무너무 귀한 아이예요. 바닐 쿠페, 작년에는 구할래도 구할 수가 없었던 바닐 쿠페는 구근이 굉장히 커요. 4개에 12,000원입니다. 얘가 튤립이라니 하고 그래도 조금 남다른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바닐 쿠페. 예. 정말 아주 예쁘죠? 예, 4개에 12,000원입니다. 13번, 14번입니다. 얘는 아이스크림 바나나예요. 14번입니다. 아이스크림 바나나인데요. 진짜 작년에 아이스크림 바나나 구해달라 하시는 분 정말 많았는데 구하지 못했거든요. 아이스크림 바나나 얘는 2개 들었습니다. 더 비싸요. 고가예요. 2개 들었는데 구근이 크지는 않더라고요. 12,000원입니다. 근데 지금 말고 봄에 사지, 봄에 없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알륨입니다. 보라색 알륨인데 정말 많이 나가거든요. 우리 공 모양이잖아요.
쫙 올라오면서 존재감 그냥 듬뿍, 예, 내보이고요. 인테리어 식물로 정말 아주 그냥 돋보이는 알륨인데요. 보라색입니다. 한 개당 6,000원이고요. 알륨은 기간디움이에요. 사이즈가 큰 알륨이고요. 그리고 알륨도 예, 아주 번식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2개, 3개 심어도 금세 많이 여러 개로 번지니까요. 또 정말 아주 대단한 것 같고요. 알륨은 구근 중에서 가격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이제 봄 돼서 새순만 나오면 뭐 한 개에 12,000원, 15,000원씩 하니까요. 지금 가격이 너무 착한 거예요. 그리고 알륨 빨강입니다. 얘는 한 개당 4,000원입니다. 마늘 아니에요. 알륨입니다. 빨강색 알륨이고요. 한 개에 4,000원씩입니다. 예, 아주 빨강색 알륨꽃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알륨이요. 요거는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알륨 들어왔는데요. 연한 분홍입니다. 이름은 럭키 벌룬즈라는 알륨인데요. 특색이 있어요. 왜냐하면 올해 처음 우리나라에 수입이 들어왔는데요. 한 개에 3개의 꽃이 핀다고 그래요. 대단한 알륨이 들어왔습니다. 알륨이 하나 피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하나는 크고 양쪽에 좀 사이즈가 작네요. 그리고 얘는 알륨 2번입니다. 알륨 2번입니다. 얘는 조금 그보다 조금 색깔이 진한 색인데요. 파티 벌룬즈예요. 이렇게 알륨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모두 하나에 3개씩 피는 알륨입니다. 알륨이 이렇게 갔다고 죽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땅에 들어가면 다 이렇게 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알륨은 지금 분홍색은 모두 한 개당 8,000원입니다. 분홍은 모두 8,000원입니다. 그리고 무스카리입니다. 무스카리 흰색입니다. 우리 무스카리가 다른 무스카리보다는 확실히 사이즈가 큰 거예요. 작년에 저희 아주 그냥 조그만한 무스카리 팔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구근이 크다는 거는 무스카리 자체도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5개에 3,000원씩 담았습니다. 무스카리 5개에 3,000원입니다. 아주 무스카리는 아시죠? 잘 번지죠. 예, 그리고 무스카리 보라색 전화 많이 왔는데 이제 들어왔는데요. 저희는 특별한 무스카리 준비했습니다. 일반 무스카리 아니에요. 얘 수선화 구근하고 비슷해요. 아니에요. 얘가 바로 무스카리입니다. 이렇게 커요. 어떻게 피냐면요. 꽃이 한 구근에서 3개 이상 올라온다 그래요. 예, 영양만 맞다면 뭐 굉장히 많이 여러 개의 구근이 올라오는데 3개 이상이라고 하니까 저도 정말 너무 기대되고 올해 처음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무스카리 보라입니다. 구근이 굉장히 커요. 무스카리 보라 한 봉에 10개 담았습니다. 5,000원입니다. 무스카리 보라 10개 담아서요. 5,000원입니다. 가격도 아주 착해요. 저렴해요. 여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핑크벨, 지난 겨울에 너무나 사랑을 받은 핑크벨이거든요. 이렇게 종모양 꽃이 정말 예쁘게 피는 핑크벨, 블루벨. 진짜 많이 저희가 팔았거든요. 근데 우리 핑크벨은 한 봉에 5알 들었습니다. 5알에 4,000원입니다. 핑크벨 5알 4,000원입니다. 그리고 블루벨, 진짜 인기 많았어요. 정말 많이 팔았거든요. 블루벨도 한 봉에 5알 들었고요. 똑같이 4,000원입니다. 블루벨, 파란색 종모양 꽃이 피는 바로 블루벨입니다. 정말 예뻐요. 핑크벨, 블루벨 너무나 사랑 많이 받죠? 예, 너무 예쁜 블루벨입니다. 종모양 꽃이 피죠. 쉴라입니다. 저는 여지껏 쉴라라고 팔았는데 쉴라입니다. 쉴라인데요. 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쉴라는 저희가 올 봄에는 안 들어왔는데 작년 봄에도 정말 많이 나가서 손님들이 정말 많이 사셨던 인기가 정말 많은 꽃만 피면 바로바로 나가는 쉴라인데요. 한 봉에 10개 담았습니다. 10개에 7,000원입니다. 10개에 7,000원입니다. 그리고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들어왔는데요. 1번입니다. 얘는 향수선화, 향기가 정말 좋아요. 수선화 향이 없는데 향수선화는 정말 고급스러워요. 은은하게 정말 향기도 진하게 나거든요. 그런데 향수선화는 지금 한 봉에 3개 들었습니다. 4,500원입니다. 보통 하나에 저희가 향수선화는 6,000원, 7,000원씩 받거든요. 이렇게 꽃이 필 때요. 그런데 이건 3개에 4,500원입니다. 수선화 1번이고요. 그리고 수선화 2번입니다. 얘는 올해 처음 우리나라 수입됐다고 하는데요. 스프링 파라다이스입니다. 꽃이 요렇게 핀다요. 너무 귀엽죠? 스프링 파라다이스인데요. 요거는 2개에 5,000원입니다. 수입이 처음 들어와서 그러나 조금 가격은 나가네요. 수선화 2번, 예, 노랑입니다. 구근 5,000원입니다. 2개에 수선화 5,000원입니다. 예, 아직 꽃이 너무 예쁘네요.
겹으로 아주 장미꽃처럼 꽃이 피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요, 오늘 구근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두 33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종류가 여기도 1번 있고 저기도 1번 있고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원종 튤립, 그리고 튤립, 그리고 알륨, 무스카리, 핑크벨, 블루벨, 쉴라, 수선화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름에 꼭 1번, 2번, 3번 이렇게 꼭 숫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주문서와 계좌번호 보내드려요. 그러면 입금하시면 저희가 순서대로 아주 잘 꼼꼼하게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처음 주문하면 주문이 너무 폭주하니까요. 여러분들 조금 시간 주시면 저희가 순서대로 여러분들 주문서 보내드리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구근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약간요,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이게 껍질이 잘 벗겨지는 종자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거는 아무 이상 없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비닐에 싸져서 가기 때문에 가면서 약간 습하면 약간 이렇게 곰팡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약간 낄 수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살짝 닦아주시면 되고, 겉이 이제 껍질에 생기는 거니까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얘네는 흙 속에 들어가요. 그러면 각종 균이 다 있는 곳으로 들어가니까 지금 뭐 너무 이렇게 조금만 상처 있어 걱정 안 하셔도 그거는 다 잘 피니까요. 꽃은 잘 피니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튤립은요, 여러분들 지금 심으실 때는요, 중부지방은 땅이 얼기 전 11월 중순 20일 안에 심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남부지방은 12월 중순까지 심으시면 안전하니까 지금부터 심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긴 영상 봐주셔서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